지금 급하게 돈 들어갈 일이 생기셨나요? 그럼 휴대폰 콘텐츠 현금화에 대해 한번 들어보시고 지금 바로 급한 비상금을 10분 안에 해결해보세요. 영상 시작 전에도 고정 댓글에 있는 내용을 먼저 확인해보시면 비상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자세하게 상담받아 보실 수 있습니다. 휴대폰 콘텐츠 현금화에 대해 아직도 모르고 계셨던 분들은 오늘 영상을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셔야 하는데요. 휴대폰 콘텐츠 현금화에 사용되는 콘텐츠 이용료도 소액결제와 마찬가지로 매월 초기화되기 때문에 조금만 늦으면 이번 달도 여러분의 소중한 비상금 마련의 기회를 놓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휴대폰 콘텐츠 이용료라는 걸 처음 들어보신 분들을 위해 휴대폰 콘텐츠 이용료가 뭔지 개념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휴대폰 콘텐츠 이용료는 게임이나 앱에서 모바일 콘텐츠를 구매할 때 사용하는 결제 한도로 온라인 쇼핑몰에서 상품을 구매하는 일반 소액결제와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 모바일 게임이나 웹툰 등을 잘 안 보시는 분들은 휴대폰 콘텐츠 이용료의 존재를 잘 모르실 수밖에 없습니다. 현금화 이용 과정도 거래하는 상품의 차이만 있을 뿐 소액결제 현금화와 크게 차이가 없기 때문에 소액결제 현금화를 이용해 보셨던 분이시라면 이용 과정을 쉽게 이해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특히 휴대폰 콘텐츠 현금화는 신용이나 소득이 부족한 분들에게 정말 유용한 비상금 마련의 방법인데요. 무엇보다 이용 한도가 구분되어 있다는 점에서 소액결제 이용 한도를 다 사용하셨더라도 개인의 휴대폰 콘텐츠 이용료 한도에 따라 최대 100만원까지 추가로 현금화 신청을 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휴대폰 콘텐츠 현금화는 기존 은행에서 대출이 거절되셨거나 신용이나 소득이 부족해 비상금 대출마저 거절되신 분들이 현실적으로 비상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휴대폰 콘텐츠 현금화도 별도의 신용이나 소득에 대한 심사 없이 본인이 이미 부여받은 한도를 활용하기 때문에 한도만 남아있다면 거절 걱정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럼 지금 바로 제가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정식 등록업체 링크를 클릭하셔서 합리적인 수수료로 급한 비상금을 마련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